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시월 일일, 일지는 을해일이라고 해서 돼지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신등청운의 불연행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내 몸에도 운수가 좋아지니 이는 횡재를 기대해 볼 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매사숙성의 이재남북이라 여러 일들이 빠르게 이루어지니 남과 북으로 모두 그 이익이 따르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왕제왕의 낙제기 중이라 컨디션도 상승되겠고 재복도 진전되겠다니 여기에서 모든 낙이 들어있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신수도 좋고 이익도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하루이니 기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덕공명의 리득장구라, 이 이야기는 밝은 운수가 따라오니 오래 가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금풍석기에 오동명추라 금빛 바람이 불어오니 오동잎이 가을을 알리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물청 타인의 별무소득이라 남의 말을 들어봤자 소득은 하나도 없으니 괜히 허탕만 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운수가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 얘기를 듣고 일을 해봤자 이득되는 것은 그 하나도 없고 시간만 날리게 되겠다니 이 점은 기억하시고 좋은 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임무원역의 필요근우라였습니다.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가까운 곳에 그 걱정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약비상쟁의 필요소사라, 다른 사람과 타인과 언쟁을 삼가해야지 괜히 그 송사에 휘말리겠다는 뜻입니다. 선득중심의 하부수이라, 중심을 지킨다면 어찌 뜻이 따르지 않겠냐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근심이 조금 생겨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괜한 그 언쟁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중심을 잘 지켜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상불 대여 소랑설레라, 이 말씀인즉슨 재물이 조금 생겨나겠는데 그걸로 인해 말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대인전물의 사사분리라, 사람을 만나 물건을 다루는 일은 이로움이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대시 이동에 무리망진이라 함부로 움직이기보다는 시간에 따라 이동하는 것이 좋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조금 운이 떨어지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겠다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사재인의 만득성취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머리를 써서 생각하면 늦게라도 성취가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화촉동방의 구금신연이라 촛불을 밝힌 동방으로 음악 소리가 가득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선득대리 후득안정이라 먼저는 이득이 따르고 나중에는 안정됨이 그 따르겠다라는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편안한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익도 따르고 안정된 하루라니 걱정 없이 좋은 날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간의 태평의 만사여이라 이 이야기는 집안일이 태평하겠으니 이 일들도 순조롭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사유리의 물시록이라 좋은 기운이 일어났으니 꾀하는 일이 이득이 있겠다는 뜻입니다. 적덕불경의 대복래성이라 그동안 쌓인 운이 큰 기운을 불러와 이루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러 기운이 상승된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복도 찾아오는 날이라 이득이 따르겠다니 어떤 것인지 한번 기다려 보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혼기의 만사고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좋은 운이 이미 돌아오니 만사가 길하여 이렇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금일지수는 범사순성이라. 오늘의 운수를 살펴본다면 여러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소망여의의 정심수덕이라 바라는 바가 순조로워지겠으니 마음속이 올바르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일에 그 막힘이 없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 마음도 편안하겠다니 좋은 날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운 구첨의 가도일흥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본다면 재운이 집안에 첨가되었으니 흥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도처유리의 마귀여성이라 유리함이 많이 있는 날이니 그냥 보내지 말아야겠다는 말씀입니다. 슬하 지구에 별무 피해라 슬하에 근심이 생겨나겠지만 다행히 피해는 없겠다라는 뜻이죠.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인불지아의 작삭부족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본다면 남이 나를 알아봐 주지를 못하였으니 마음속이 부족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심안정의 희사자유라 마음을 안정하게 하였더니 그 기쁨이 찾아오더라는 말씀입니다. 관차괴해의 길사도문이라 오늘의 계획을 살펴보았더니 길한 운이 문 앞에 이르렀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저 마음을 편안하게 있으면 제 스스로 기쁨이 찾아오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운수도 점차 진전되는 날이라니 무사무탈하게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물문제 수요 득이 반실이라 이 말씀의 뜻은 재수를 물어본다면 얻은 것 같아도 반 이상은 잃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길증 유흉에 복제가외라 길한 중에 흉함이 있으니 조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부창부세 가도 흥왕이라 남편의 뜻과 부인이 함께한다니 가도가 일어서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이처럼 얻고 이름도 반반인 그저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범한 하루 중에도 부부의 뜻은 잘 맞겠다니 좋은 날이 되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 차례입니다. 수시변통의 사가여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때에 맞춰 변통하여 일을 하니 본인 뜻대로 진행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동방내에게 필시주하라 동쪽으로부터 오는 손님이 나에게 도움을 가져다 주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계지신밀에 매사정길이라 삼가하고 경계한다면 바른 길로 갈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도 있겠고 본인의 뜻에 따라 이 일도 순탄하겠으니 편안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희서차 어에 불릉태꾸라 기쁘게 웃고 말을 하다 보니 입을 그야말로 가릴 시간이 없겠다는 말씀입니다. 차일지수는 대망소래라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크게 오고 나가는 것은 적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취화간에 서세사 여운이라 몸이 꽃 사이로 들어가니 취하여 구름 위에 있는 것 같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웃을 수 있는 하루 중에 지출도 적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일월 십삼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감기 특히 주의하셔야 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당분간 옷도 따뜻하게 입고 보내시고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오늘 오늘의 여운티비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